이리 오너라. 에헴. 아버지가 퇴직을 하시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고 계신데 취미생활로 좀 뭔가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것이 없겠습니까?
그래서 컴퓨터.
아, 컴퓨터요?
예.
롤 이런 거 안 하시죠?
예?
오버워치 이런 거 안 하시고.
고스톱 뭐 이런 거 하지만 안 봐도 상대방이 패를 뭐 들고 있는지 다 알.
아, 와, 타짜요, 타짜.
예. 그거 했다고.
야, 이 PC로도 그 심리가 읽힙니까?
예.
어떻게 그 상대편을 다 아시는 거예요?
실전 고스톱도 많이 쳐봤거든요.
아, 실전 요 때리는 걸로?
예,
도박 얘기 나오니까 되게 좋아하시네요, <laughs> 기사님.
신까지 올라가대, 신.
아, 타짜를 넘어서서 신의 경지에 오른 내가 화투고 화투가 나인 모라일체의 경, 아트의 경지로 끌어올렸어.
뭐 자꾸 내려간다고. 무슨, 뭐야?
이 타짜에 나오는 대사인데
아, 배우가 좋은 걸 많이 보죠.
저희 아버지가 쉬고 계시니까 요 영화 좀 괜찮다, 좀 추천해 줄 만한
옛날 영화는 뭐,
나홀로 집에 이런 걸 좀 추천을 해드릴까요? 계속 나홀로 집에 계시거든요.
그 애가 죽었다는 얘기가 있지만.
죽었대요? 약했나? 아, 우리 아버지 지금 나홀로 집에 계신데
저스틴 비버가 그때 누구하고 사귄다고 그랬죠? 케이티 페리인가?
저보다 더 잘하시네요.
그때 팝송, 그죠?
아, 팝송 My Way, 프랑크 시나트라.
예. 아니, 그건 너무 오래된 거고.
너무 너무 올드해요. 그러면 마룬5 Maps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?
휴가, 휴가.
슈가, 슈가요? 진짜?
휴가, 휴가.
진짜? 아, <laughs> 슈가를 좋아하시는구나. 진짜 신세대시네요. 피읍 키읔 방이구만. 한번 들어가 보겠네. 이리 오너라! 이리 오너라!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이리 오너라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이 게임을 즐기는 젊은이들이 많구만.
이거 뭐 하는 거예요?
이리 오너라. 내 이놈. 어느 안전이라고. 요즘 젊은이는 어떤 게임을 하는가? 나는 바둑을 즐기러 왔다네.
네, 찍어줘.
<laughs> 뭘 또 찍어줘.
네, 찍어줘.
아, 저 주모랑 친구인가?
<laughs> 주모 맞아요.
주모와 부모 관계구만. 교우위신이 두텁구만. 네.
<laughs> 아, 한장 하시죠.
아유, 네.
<laughs>
자. <laughs> 여기 앉으면 되나? 아유, 의자 편하네. 요즘 잘 돼 있네. 이것이 서양 문물의 집결체인 컴퓨터라는 것이구만. 회원가입을 해야겠네. 아버지, 제가 고스톱머니로 옷을 사드리겠소이다. 비풍초 풍부터 버려야지. 아이씨. 아하, 됐구만. 6만 냥을 잃었구만. 야, 5만 냥. 나 진짜 리얼로 한다. 너무 잘해도 아, 고돌이 날라갔네. 뭐야? 또 젊은 할매미겨? 아까 그 택시 기사님 아니야 저거? 너무 내 패를 다 보고 온 것 같은데?
<laughs> 나 오링 났는데? 충전해주면 안 돼 이거? 오씨 뭐야?
이득.
게이득 100만 냥 왔어. 뒤졌어 씨. 맛있는 냄새가 나구만. 뭐 여기는 주막도 함께 운영을 하는가 보네. 이복의 주인장. <laughs> 창피해. 요거 하나 뭐 끓여주시나요? 네. 신국수를 하나 말아주시오. 뭐 좋은 일이 있는 겐가? 왜 자꾸 웃는 게요? 계산 엽전도 받나요?
네,
엽전. 쓰린 속을 이 신국수로 달래보겠네. 아유, 맛있네. 집에서 끓이면 이런 맛이 안 나는데. 아버지 라면 좋아하시거든. 아버지 여기 딱 좋아하겠다. 내가 이거 뒤집어 볼게. 아버지 꼭 가서 사드려야 돼. 아버지 누더기 입어야지 뭐. <laughs> 소자 먼저 고스톱이란 걸 즐겨 보았는데 아버지 퇴직금 다 날라가게 생겼습니다. 와서 라면이나 한 사발이 땡기시지요. 주모가 참 예쁩니다. 우리 새엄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모가 계모가 되겠구만. <laughs> 내가 컨셉 효자인데 너무 너무 지금.
아니 잘한다. 아무 말도
그래, 아무 말이나 해야 돼?